안녕하세요. 팩트포크 뉴스입니다. 주변에서 꼭 먹으라고 그랬어요. 홈쇼핑에서 자꾸 나와요. 방송에서 필수 영양제래요. 나이가 들수록 주변이나 방송을 통해 필수적으로 챙겨 먹어야 할 영양제 정보에 대해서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래서 하나둘 더 먹게 되는 영양제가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무작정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오늘은 영양제와 건강 상태에 따라 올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엽산입니다. 엽산은 비타민의 일종으로 하루 권장량 영 점 사 밀리그램 이상이나 식품만으로는 섭취하기에 한계가 있어 영양제로 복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엽산은 특히 임신을 계획하고 있거나 임신 중이라면 반드시 섭취해야 하며 충분한 엽산을 섭취하면 아기의 뇌와 척추의 발달을 도와 다운 증후군, 저체중아, 습관성 유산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번째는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우리 몸이 만드는 항산화제인 코엔자임 십은 심장을 보호하고 파킨슨병과 같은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염증에도 효과가 좋아 잇몸 질환의 치료에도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좋은 박테리아라고 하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요구르트, 된장과 같은 발효식품에서 발견되는데요. 프로바이오틱스는 몸 안에 좋은 박테리아와 나쁜 박테리아의 균형을 맞추고 소화 기능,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피부를 진정시키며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면역 체계를 갖추는 데 도움을 주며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면 가스를 발생시켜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고 항생제 복용 시 프로바이오틱스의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해요. 네 번째는 비타민입니다. 한국인의 열 명 중 팔, 아홉 명은 비타민가 부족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가 부족하면 만성피로, 우울증, 수면장애, 비만, 치매, 당뇨, 골다공증 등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커질 수 있는데요. 비타민은 햇볕을 정기적으로 쬐고 산책, 운동을 통해 생기지만 바쁜 현대인들은 보충제를 먹어 부족한 비타민을 채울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으므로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칼슘입니다. 우리 몸 안에 칼슘 구십구 퍼센트는 뼈와 치아에 존재한다. 나머지는 혈액을 타고 돌며 근육이나 신경을 조절하고 혈액 응고를 돕는다. 여성의 경우 폐경기에 이르면 에스트로겐이 감소하여 골밀도가 급격히 낮아지고 뼈가 약해져 부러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데요. 충분한 칼슘 섭취로 뼈를 강화해야만 뼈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칼슘이 과도하게 쌓이면 근육층에 칼슘이 쌓여 몸 조직이나 기관이 돌처럼 단단해지는 석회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석회질은 혈관, 관절, 유방 등 다양한 부위에 생기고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칼슘은 식품으로도 쉽게 흡수되기 때문에 영양보조제 대신 우유, 요구르트, 아몬드, 채소, 생선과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으로 섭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은 꼭 필요한 영양제 이건 조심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봤습니다.